낯선 사람들이 다가오는 것을 느끼고, 강연 도중 달아나게 되고, 결국 붙잡힌 존, 그를 찾아온 사람들은 소련의 스파이가 아니라 정신과 의사였습니다. 조현병 진단을 받게 된 존. 존의 절친이었던 찰스와 그 우울증, 우울 그리고 존에게 기밀인물을 맡긴 윌리엄 파천은 모두 존의 망상 속에 존재하는 인물들이었습니다. 정기 치료 중인 존 이렇게 몸을 결박하는 모습이 환자의 인권을 침해하는 행위로 보여질 수 있는데, 전기 치료를 할 때에는 필요한 과정입니다. 저도 전기 치료를 받아본 적이 있는데 전기 치료는 몸에 경련을 일으키는 치료법이기 때문에 전기 치료를 받을 때에는 수면 마취를 하고 근육 이완제를 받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팔다리가 부러지거나 치아가 손상될 수 있어서 팔다리를 고정하고 마우스피스를 낀 채로 전기 치료를 받습니다. 잘 모르는 사람들이 볼 때에는 환자를 결박하고 강압적으로 치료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치료 과정에서 꼭 필요한 행위입니다. 저는 전기치료를 받고 부작용으로 부분적인 기억 상실을 경험하기도 했지만 한창이나 간질, 몸 떨림 등의 증상이 호전돼서 전기치료를 받았습니다. 1년 뒤 조현병은 점차 완화되었지만 조현병을 치료하기 위해 복용한 약은 그에게 사고 능력의 장애, 우울감, 무능력감, 성욕 감퇴 등의 부작용을 가져왔고 결국 조는 가정 몰래 양을 복용하지 않게 됩니다. 단약과 함께 재발된 증상, 약을 먹으면 여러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고, 실제로 부작용 때문에 약 복용을 임의로 중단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는 약을 먹으면 체중이 늘고 머리가 둔해지는 것 같아서 약 복용을 중단했던 적이 있는데, 약을 안 먹으니까 다시 불안해지고 몸이 떨렸습니다. 부작용 때문에 힘든 것도 분명 있지만, 그럼에도 증상 호전을 위해서는 약을 꾸준히 복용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고, 꾸준한 약 복용을 위해서는 주변의 지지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파트너. 예, 사님

I didn't mean to hurt you. <laughs> she knows too much now. Charles is inside. Charles is watching her. With Alicia.